안녕하세요. 미용 성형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유익한 정보 드리는 닥터진입니다. 오늘은 신년 기획 특집, 닥터진이 아니면 누구도 말해주지 않는 실리프팅의 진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미용에 사용되는 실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볼 수 있어요. 탄력 개선을 목적으로 하는 모노실이나 볼륨을 목적으로 하는 스프링 모양 실은 엄밀히 말하면 리프팅 효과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것들은 제외하고요. 오늘은 실에 가시 모양의 돌기가 있는 cog실 리프팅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실리프팅의 원리는 우리가 어릴 때 강아지 풀 있죠. 그 강아지 풀 손으로 잼잼잼 하면 풀이 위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게 강아지 풀처럼 한쪽 방향으로 가시돌기가 있어서 조직을 그 방향으로 당겨주는 이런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그런데 이 실리프팅에 사용되는 실에도 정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에 따라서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실리프팅에 사용되는 실은 크게 이 cog의 모양에 따라서 커팅 방식과 몰딩 방식으로 나뉘고요. 또 실의 성분에 따라서는 PDO 성분과 좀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하는 PLLA, PCL 성분 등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실리프팅 광고들 보시면 커팅 방식보다는 몰딩 방식이, 또 PDO 성분보다는 PLLA나 PCL 성분의 실이 더 유지기간이 길다고 하는 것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듯 실리프팅의 지속 효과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자, 그러면 이 실리프팅 효과를 평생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나이를 안 먹으면 됩니다. 과연 어떤 실이 제일 좋을까, 이런 궁금증 가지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닥터진도 이런 종류의 실들을 다 사용해 봤어요. 그것도 아주 많이. 그래서 제 경험에 비춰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에 이 팔자주름 영상에서 잠깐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꾸 새로운 리프팅 실이 개발돼서 나오면서 괜히 가격만 높게 받는 것들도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 스타일 다들 아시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실들의 종류와 그 효과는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에이, 그래도 실에 달려있는 가시가 단단하고 잘 안 녹으면 상식적으로 더 많이 당겨지고 더 오래 갈 거 아니에요. 자자, 닥터진이 허튼 소리 하는 거 보셨어요? 나이를 안 먹으면 됩니다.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닥터진이 이 실리프팅을 처음 만난 건 지금으로부터 한 17년쯤 전이에요. 그 당시에 미국에서 압토스라고 하는 이름의 녹지 않는 실이 국내에 들어오면서 안면거상 같은 무서운 수술을 하지 않고도 처진 피부를 올릴 수 있다고 하니까 시술 비용이 엄청 비쌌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인기를 끌었어요. 그 당시에 닥터진이 일하고 있었던 병원에서도 이 실을 도입해서 많은 분들한테 시술을 해드렸었죠. 짜잘한 부작용들도 있긴 했지만 대체로 시술 직후에는 만족도도 높고 반응이 좋았어요. 그런데 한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점점 컴플레인이 생기더라고요. 제일 많은 불만사항은 벌써 처졌어! 하는 거였어요. 이게 미국에서 들여온 거라서 재료비도 비싸가지고요, 시술 비용도 비싼 편이고, 그래서 기대감도 꽤 크셨을 텐데 6개월 만에 효과가 떨어진 것 같으니까 당연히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죠. 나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닥터진이 일했던 병원은 주로 중장년층 고객분들도 많은 곳이라서 진짜 진짜 많은 분들한테 이 압토스 실리프팅을 해드렸었거든요.
사실 수술 없이 리프팅이 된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좀 이런 문제를 보완해 보려고 원장님들끼리 연구도 진짜 많이 하고 했었는데요. 이 실리프팅의 효과가 줄어드는 것은 실에 달려있는 이 cog의 힘이 부족하거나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 얼굴은 움직이는 연조직이기 때문에 cheese wiring effect 때문에 처지게 된다는 걸 알게 됐죠. 우리가 철사로 치즈를 이렇게 누르면 철사가 단단할수록 치즈가 잘 잘라지죠. 이게 cheese wiring 현상이에요. cog가 아무리 단단하다고 해도 우리 근육과 피부가 연하고 약하기 때문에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서 쉽게 말해서 틀어지게 되는 거죠. 이 cog가 약하거나 빨리 흡수돼서 처지는 게 아니고요. 결국 1년 정도 됐을 때 제 스승님께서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하셔가지고 더 이상은 이걸 하지 않기로 했어요. 압토스 실의 문제는 그 효과가 오래가지는 않는데 이게 녹지 않는 실이라서 계속 얼굴에 쌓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시술을 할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어요. 제가 요즘에 안면거상 수술하면서 보면 예전에 이런 안 녹는 실로 리프팅 하신 분들이 이 실 제거하고 싶어서 안면거상 수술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결국 이 실리프팅 시장도 그때 잠깐 반짝하다가 결국 금방 다 식어버리게 됐죠. 그러다가 닥터진이 개업을 하게 됐는데요. 하루는 어떤 영업사원분이 병원에 리프팅 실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요즘도 실리프팅 하는 병원이 있나요? 했더니 그래도 하시는 원장님들은 꾸준히 하신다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많이 했었는데 고객분들 만족도가 너무 떨어져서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그랬죠. 그랬더니 그 영업사원분이 왜요? 그래도 다른 원장님들은 10명 시술하면 한 3, 4명은 만족하신다는데요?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닥터진 경험으로는 예전 병원에서 실리프팅 10명 정도 해드리면 만족하시는 분들이 한 5, 6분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그것도 저는 만족도가 낮다고 생각해서 안 하고 있는데 3, 4명 만족한다고 만족도 높다고 하는 거 보고 아, 이건 아직도 내가 할 만한 시술은 아니구나 하고 생각했죠. 그렇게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다가 마침내 이 PDO 성분의 실이 개발돼 나왔어요. 그게 지금으로부터 한 10년쯤 전이었던 것 같아요. 닥터진이 보니까 이건 몸 안에서 전부 흡수가 다 되고 또 재료비도 이전에 압토스보다 월등히 저렴하기 때문에 비용도 훨씬 낮출 수 있고 어차피 뭐 효과는 오래 지속되지는 않지만 일단 반복 시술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닥터진도 이 실리프팅을 많이 시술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요즘 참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이 유지기간이 더 오래 간다는 그 근거로 cog가 더 단단하고 또 더 늦게 흡수되는 성분의 실을 사용한다는 얘기를 하면서 비용도 엄청 비싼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 논리라면 안 녹는 실이 가장 효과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전에 안 녹는 실로 수많은 시술을 해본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아닌 게 아니라 요즘에는 도로 안 녹는 실이라고 광고하는 것도 하나둘씩 보이더라고요. 아, 정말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더니 정말 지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수많은 종류의 리프팅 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서 이런 현상에 대해서 제 경험에 비춰서 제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다른 선생님들께서는 다른 의견 가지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어디까지나 닥터진의 경험과 생각일 뿐이고요. 뭐 닥터진 리프팅 실력이 부족해서 그랬던 걸 수도 있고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지 않으셨다면 더 잘하라는 의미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